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
뭐야 이거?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중국 국민라면 하면 캉스푸라는 라면이 있어요. 거의 점유율이 중국 국내 시장의 40% 차지한다고 하니까 정말 국민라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캉스푸의 중국어를 한국어로 얘기하면 강사부란 뜻이고요. 캉이 건강할 때 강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의역하면 우리의 뭐 건강을 책임지는 사부, 뭐 건강을 책임지는 선생 이런 정도로 의역할 수 있는데, 무슨 라면을. 이 캉스푸 같은 경우는 대만의 띵신그룹이라는, 띵신 궈지 지투안이라는 대만 식품계 회사의 일종의 식품 브랜드입니다. 이 기름을 원래 만들던 회사인데, 원래 중국 국내에서는 그 라면의 품질들이 너무 조악하다 보니까 거의 쓰레기 식품 같은 어떤 이미지가 있었는데, 캉스푸가 대만이니까 어쨌든 외자기업 형식으로 들어오면서 라면의 이미지가 좀 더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먼저 안 좋은 걸 먼저 먹는 게 <laughs> 더 나을 것 같아서 향랄우육면이라고 그래서 향라라는 뜻이에요. 향랄 우육면. 앞으로 제가 한 네다섯 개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제가 안 좋아하는 순위로 <laughs> 따지면 이게 제일 입맛에 안 맞긴 해요. 면을 넣고 가루 수프, 요거는 건더기 수프, 요건 액상 수프입니다. 오, 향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향. 재밌는 건 얘네가 <laughs> 이 물 용량 같은 거나 만드는 방법이 안 써 있어. 그래서 대충 물 넣고 면이 잠길 정도 이렇게 하고 먹더라고요, 그냥.
근데 비주얼 <laughs> 좀 끔찍한데요, 비주얼.
<laughs> 비주얼이 약간 새똥 같죠? 요 정도만 한번 넣어봅시다. 다 됐어요. 지금 물 넣은 지 한 2, 3분 된 것 같은데 다 익은 것 같아요. 면이 그리 희마리가 없어요.
이렇게 꼬들꼬들해 보이.
아, 이건 안 익어서 꼬들꼬들한 거고. <laughs> 매콤해요. 당연히 매콤하고, 말씀드렸지만 이게 저기 마라적인 매콤함이 아니라 고추 베이스의 매콤함이긴 한데 거기에 지금 고수 맛이라든가 팔각 같은 어떤 향료의 맛이 좀 더 많이 세게 나오고 있는 거죠. 제가 지금 물을 갖다가 아까 몰라갖고 약간 적당하게 봤는데 요거보다 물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얘네들도 이렇게 먹는데요. 좀 짜면 물 더 넣고. 이 무슨 말 같은 원시적인 방식이야. 처음부터 몇 미리 넣으라 그러면 되지. 간이 맞아요, 이제. 간은 맞고요. 맛은 여전히 제가 싫어하는 맛이에요. 한 입 아주 크게 떠서 한번 먹어봐. 알았지? 이게 왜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이 친구 입맛은 굉장히 맞을 수도 있어요.
전 되게 맛있어요.
오, 진짜?
되게 맛있어요. 매콤한 듯한 맛이에요.
야, 그럼 내가 뭐가 돼?
근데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국물이 색깔도 그렇고 나쁘지 않네요.
예.
약간 육개장 사발면 그런 느낌?
예, 예.
냄새는 중국 냄새인데? 마라향 같은.
국물도 한번 이렇게 떠서.
맛있네? 맛있는데?
아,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캉스푸가 워낙 잘 팔리는 라면이다 보니까 이것도 <laughs> 짝퉁이 있어요. 포장만 보고 디테일하게 안 보면 캉스푸 거다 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짝퉁이고요. 여기 배불뚝이 요리사 요게 있으면 예, 캉스푸 진품이다. 자, 영락없이 가루스프, 건더기 스프, 액상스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수타면 느낌을 살리려고 처음부터 디자인된 거기 때문에 면 자체가 아까 면들하고 좀 다르죠. 약간 굵은 면입니다. 이렇게 굵은 면이에요. 그죠? 가루 스프 넣고 건더기 스프 넣고. 자, 벌써 여기 저는 느끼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스멀스멀하고 토마토와 계란 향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요, 토마토는 무조건 야채로 분류됩니다. 토마토를 응용해서 만든 음식들이 상당히 많아요. 다 준비됐고 이제 아까처럼 뜨거운 물을 풀게요. 아, 나 얘네가 용량을 좀 먼저 딱 알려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보시면요, 조리법으로 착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냥 그거 아니에요. 그냥 요리 사진이고요. 라면 사진. 조리법이 없어요. 뭐 이런 놈들이 다 있어. 아, 이 캉스푸가요, 이 광고 카피로도 굉장히 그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어요. 얘네들이 항상 당대의 가장 인기 아이돌이나 인기 스타를 기용해서 라면이라든가 자기네 제품 광고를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그 음료수 광고는 우리나라 엑소 아시죠? 엑소. 엑소의 그 레이가 아니야?
걔가 아, 미안.
라면이래요.
<laughs> 제가 알기로 야, 이 진짜 이.
아니, 본인이 틀려서 왜 애한테 화를 내세요?
<laughs> 냄새는 토마토 계란 스프 그 냄새랑 아주 흡사해요. 오, 진짜 이거 맛있어졌는데? 옛날부터 진짜 많이 맛있었는데? 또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와가지고 먹어놓고 또 자기는 아깝게 또 맛있다 이러겠지. 근데 간도 잘 맞췄어 내가.
냄새 어떠냐?
그 토마토 케찹 향이 나요. 케찹 향이, 네, 케찹 향이 나요.
케찹 향?
그렇겠지. 토마토가 <laughs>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향은 토마토 향이 났는데 막상 입에 들어가니까 그 향은 안 나고
감칠맛.
시큼하고.
시큼하고 시큼달콤. 시큼달콤.
근데 그 전게 맛있어요.
<laughs> 너 진짜. 마지막 세 번째로 캉스푸 건 아니에요. 제 개인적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라면이라기보다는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당면인데 사천의 중경지방에서 굉장히 유명한 지역 음식이고 이름은 쏸라펀입니다. 쏸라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당면, 그죠? 당면이죠? 예. 좀 많이 들어가 있죠, 이거는. 중국은 이런 컵 용기 형태의 라면이든 당면이든 쌀국수든 뭐 이런 것들이 다 그 안에 이 포크가 들어있습니다. 컵라면 같은 경우는 물 용량은 없어도 표시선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만 물을 넣으시면 돼요. 물을 이렇게 넣고 정말 땅콩이 들어가 있죠. 예, 땅콩 하고 건고추 페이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건고추 페이스트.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건더기 가루 스프. 예, 내 예상이 맞았어요. 미초입니다. 식초. 식초입니다. 일종의 이 중국식 곡식으로 만든 식초요. 이 고추기름과 다른 액상 스프 같이 들어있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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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저 같은 경우도 이 쏸라펀을 정말 개 좋아합니다. 사천 음식점 가면 다른 음식 먹고 나서 주식으로 다른 걸 선택하지 않고 꼭 쏸라펀을 선택해서 먹어요. 정말 이거 한번 중독되면 정말 헤어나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맛있어요. 특히 간식이나 주식류에 있어서 일가견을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중경의 매우 유명한 지역 음식입니다. 그래서 다른 부산물들이 부재료가 잘 보이는지 이렇게 좀 바꿔볼게요.
튀었어. 튀었어. 이럴 줄 알았어. 이 똥손. 아, 아까 그게 이게 건두부였네요. 건두부. 그 건두부가 둘둘 말려가지고 동결 건조해 놓은 상태였던 것 같아요. 딱 맡으면 음식 자체의 이름 자체가 쏸라펀이 뭐냐면 딱 그 맛이에요. 싼, 시다, 라, 맵다, 펀, 뭐 일종의 당면, 예. 시고 매운 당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지만 정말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요 브랜드는 저도 처음 먹는 건데요. 중간은 가겠지. 야, 이건 딱 좋은데 다른 쏸라펀하고 비교해서 마라 향이 세네요. 땅콩 먹으니까 맛있다. 오, 뱃속이 좀 얼얼해지는데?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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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 아, 전형적인 쏸라펀 맛이긴 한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는 정말 마라향이 굉장히 강하네요. 정말 우리 마라호거나 마라샹궈 먹으러 갔을 때, 마라탕 먹으러 갔을 때 조금 세게 먹었던 느낌이 들 정도로 요 브랜드는 마라향이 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배가 얼얼해. 오,
와, 이거 어우, 어우, 나 아닌 것 같아요.
마라 세지? <laughs>
라면 요 세 개를 먹어보니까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우리랑 반대예요. <laughs> 대표님한테 1등 어떤 거?
1등 방금 전에 먹은 쏸라펀이 1등이었고요. 2등 의외인데요. 제가 좀 왜냐면 간이 좀 센 걸 좋아해요. 양념이 세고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향라가 토마토 계란 울면을 제치고 2등. 마지막으로 토마토 계란 울면인데, 토마토 계란 울면은 토마토 스파게티 탕면에 먹는 것 같은 느낌으로 먹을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제 입맛에는 약간 슴슴하지 않았나? 그런 느낌입니다. 의외인데 일단 옛날에 먹었을 때의 맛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의구한데 입맛은 간데없고 뭐라는 거야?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없고, 사람은 의구한데 라면 맛은 간데없고,
그래서 라면은?
라면은 농심이 최고. 아니, 내가 라면 먹고서는 입이 이렇게 얼얼해진 경우도 있었나? 물. 물.